어제의 내용은 교회 안에서 질서 있게 그 공동체를 사랑으로 섬겨야 됨을 말씀하시는 내용이었고, 오늘 9월 28일 화요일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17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내용은 장로들은 오늘날로 목사입니다. 장로들에 대한 대우와 그 목사의 그 자질에 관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17절에 이제 그 장로, 잘 다스리는 장로, 장로는 목사라 그랬죠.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여기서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이 말은 보상하며 존경하라 라는 말씀이라고 합니다. 보상해주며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하라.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는 그런 일에 수고하는 목사들은 이들에게는 더욱더 보상하며 존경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초대교회는 그 교회를 운영하고 치리하는 그 목사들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고 인도하는 그러한 그 목사가 있었던 걸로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목사들에게 보상하며 존경하라. 왜 그러냐? 18절.
성경에 하나님 말씀에 일렀을 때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그 말은 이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또 그 삶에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어라 라고 말씀하셨고, 일꾼이 그 삯 받는 것 마땅하지 않느냐. 이 일꾼은 하나님의 일꾼이고 교회의 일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이고 교회의 일꾼이기 때문에 그 삯을 하나님께 받고 그 삯을 교회에서 받는 것이 마땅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이렇게 목사들을 장로에 대한 고발할 문제가 생기면 한 사람의 증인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지 말고 두세 증인이 증참하였을 때에 함께 그 일에 대해서 증거하였을 때 받아야 된다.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또한 만약에 범죄가, 그 목회자가 범죄가 드러나거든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그 징계의 목적은 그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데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그 본인도 회개하여 돌이킬 뿐만 아니라 그렇게 범죄하였을 때, 그러한 죄를 범했을 때에 저렇게 징계를 받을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성도들에게 본이 되도록 간접적인 가르침인 거죠. 그러니까 그 일을 행하지 않도록, 그 죄를 범하지 않도록 간접적인 그 가르침인 거죠. 예. 17절부터 18절 장로들에 대한, 즉 목사에 대한 교회에서의 대우, 어떻게 대우해야 되는지, 예. 긍정적인 대우와 부정적인 대우가 있죠. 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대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러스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이제 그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한다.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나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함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서 엄하게 명령하는데 이것들을 편견 없이 지켜서 아무도 불공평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22절 이제 그 특별히 그 목회자가 안수함에 있어 목회자를 안수함에 있어서 22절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이제 그 목회자가 안수를 하잖아요. 목회자가 또 다른 목회자를 안수하고 그 다음에 그 장로들을 안수하고 집사를 안수하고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그럴 때 아무에게나 경솔하게 이렇게 그 사람을 살펴보지도 않고 경솔하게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그 죄에 간섭하지 말라는 것은 그 사람과 똑같은 죄를 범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사람과 똑같은 죄를 그러한 죄에 동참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그 죄를 범하고 있는 지체들하고 하나가 되어서 죄를 함께 범하지 말고 내 자신을 지켜서 너는 그 사람들하고 죄를 짓는 그런 사람들하고 함께 하지 말고 내 자신을 지켜서 정결하게 하라. 그러니까 어떤 죄들은 우리가 휩쓸려서 함께 이렇게 공동체에 교제하고 하다 보면 그 자신은 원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렇게 휩싸여서 죄를 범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런 죄를 범하지 말고 내 자신은 지켜서 자신을 지키고 정결하게 하라. 그리고 또 네가 물만 마시지 말고, 여기서 물만 마시는 것은 뭐예요? 그 자기 영적 그 관리를 하게 하여서, 그러니까 마시는 것에 있어서 포도주나 뭐 이렇게 독주나 이런 거 마시지 않고 마시는 것에 있어서는 물만 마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도 먹지 않고 물만 마셨다 이게 아니고 이렇게 포도주나 뭐 독주나 이런 거 마시지 않고 물만 마셨다는 거예요. 마시는 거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말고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는 젊은 목회자로서 말씀을 잘 분별해서 가르쳤지만 좀 이렇게 내성적인 사람으로서 이렇게 순하고 내정적인 사람으로서 그 위장병이 자주 났던 것 같아요. 그 위장병이. 그래서 그 위장병을 위하여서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고 권면하고 계십니다. 예. 어떤 사람들은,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이 말씀 뭐냐면 24절 25절 말씀은 어떤 사람의 죄가 이런 사람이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말을 했을 때에 경솔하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급하게 그 사람이 이런 죄를, 그런 사람, 그 형제가 그런 죄를 지었어? 하고 이렇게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선행을 했으면 시간이 가면 그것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돼 있고, 또 반대로 악을 행하는 사람도 시간이 지나면 그 악이 숨길 수 없이 드러날 수 있다. 그러니까 선행이나 악을 행하는 사람이나 판단할 때에 이렇게 성급하게 경솔하게 판단 내리지 말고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안수하는 문제나 또는 성도들을 대하는 문제나 성도들을 편견 없이 보는 그런 그 자질들, 예. 목회자의 자질이죠. 그런데 목회자만 이런 자세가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런 자질을 키워야 되겠죠. 예. 이게 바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예. 21절부터 25절까지 목회자가 자신과 또 어떻게 지도해야 될지 지도력, 목회자의 지도력, 자신을 어떻게 지키고 어떻게 지도해야 되는지 지도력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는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느니라. 아멘.
본문을 이제 한눈에 보기 쉽게 요약해 보면 다음과 같죠. 교회 목사들에 대한 대우를 교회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사의 역할을 존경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목회자의 생활을 책임져 주어라. 또 목사의 명예를 지켜주어라. 또 범죄가 드러나면 공동체 앞에서 꾸짖어라. 왜? 회개하여 돌이키도록. 목회자가 자신을 관리해야 되는 영역들이죠. 그런데 목회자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들은 이런 자신 관리를 해야 되겠죠. 영적 자질에 성숙해야 되고, 경솔하게 행동하지 말아야 되고, 타인의 송사를 급하게 하지 말아야 되고, 타인에 대해서 급하게 판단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타인을 선입견으로 보지 말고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성적 순결을 지켜라. 건강관리를 하라. 선행, 즉 하나님의 뜻에 선행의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서 비춰진 하나님은 17절 18절에서 말씀과 가르침에 더욱 말씀과 가르치는 사람에게 더욱 배나 존경할 자로 알아라 라는 거예요. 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입에 망을 씌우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볼 때 교회를 통해서 가르치는 목사들을 존경하고 생활을 책임지게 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을 하나님이 책임지시는데 그 교회에서 그것을 감당하도록 하시는 거죠. 목사들을 존경하고 생활을 책임지시도록 하셨죠. 21절에서 보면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그랬죠. 예. 교회가 경건하고 질서 있게 세워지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담는 그릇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이 반응할 내용을 기록하시고 묵상하시겠습니다.